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 가운데 소망을 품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루의 아침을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 또한 주님을 찬송하며 나아가는 것, 매일 드려지는 우리의 삶의 예배를 통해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도 지금 이 시간도 감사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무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나아갑니다. 그 사랑을 품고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완악하여 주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고 세상의 육신의 그러한 안목과 정욕을 더 따라갔던 지난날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알게 모르게 지었던 그 모든 죄악들 주님이 모두 아시오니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게 하시고 날마다 한없이 주님 앞에 낮아지는 겸손함을 겸비하게 하셔서 회개함을 통해 다시금 주님께 돌아, 돌이킬 수 있는, 주님께 돌아설 수 있는 귀한 회복의 믿음, 그러한 신앙 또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과 함께 다시금 일생을 살아낼 때 우리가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날아오르기를 간절히 원하며 소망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생을 살아낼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힘입어 이웃 사랑을 잘 실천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살아낼 수 있는 모든 그리스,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늘 주님의 뜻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는 모든 주의 자녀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온 교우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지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현재 대구 어, 선교로 출장을 나가 계십니다. 출타 중에 계십니다. 주님 강건하게 또한 맡은 그 사역이 잘 감당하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장로님의 그 안위를 지켜주시고 돌아온 날까지 그 안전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흩어진 대대의 온 가족들 주님께서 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몸을 담고 있는 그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의 울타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파송하고 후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맡은 사역에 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함께하는 모든 가족들의 안전 또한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맡은 바 그 사역의 길 모든 길 가운데 날로 날로 평안히 세워져 나가고 그 사역을 주님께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말로만 다음 세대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힘쓰는 우리 지금의 모든 세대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앞으로 교회를 짊어지고 갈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마음으로 또한 육신으로 고통받으며 아파하는 교회 여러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아픔을 친히 찾아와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으로 인해 치유케 되는 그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치유, 치료하는 그 모든 손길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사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그 모든 병마가 떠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전보다 더욱 주님 앞에 나와 기쁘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모든 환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도교회 공동체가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성장해 나감으로 주님과 날마다 가까워지며 동행하며 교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대림절의 기간을 보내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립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대, 기대하며 기뻐하며 기다리는 절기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그 누구보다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다시 세우시며 우리 함께 동행하시는 그 주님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